자, 경제가 여러분한테 얼마나 중요하죠. 이 경제, 이 경제. 자, 돈이죠, 돈. 돈. 근데 사람들은 또 어떤 사람은 돈이 필요 없다. 돈이 왜 필요 없는가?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. 그죠? 매우 우리 경제는 중요합니다. 이 경제는 우리의 의식주입니다. 의식주. 이 경제가 없으면 굉장히 고통입니다. 이 고통. 근데 이 경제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사는 어, 필요 조건이죠. 필요 조건. 필요 조건이죠. 필수적으로 갖춰야 될 조건입니다. 이 필요 조건을 갖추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생지옥입니다. 생지옥. 그렇죠? 그러면 경제를 어떻게 갖춰야 되느냐? 그것도 매우 중요하죠. 그죠? 이 경제는 내가 생활하는데 이 의식주 관계에서 꼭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. 그래서 필요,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 필요 조건을 갖춰야 됩니다. 그런데 이 경제는 필요 조건이지만 충족 조건은 아닙니다. 이 충족 조건은 아니라는 겁니다. 돈이 많다고 나를 갖다가 충족시켜주지 못합니다. 그죠? 필수적인 경제지만 내를 충족시키지는 못합니다. 못한다는 겁니다. 그러나 이 경제는 매우 중요하죠. 이 경제가 안 되면 정말 지옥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경제가 필요한데 이 경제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선 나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. 나의 능력이 내에 맞는 경제, 능력을 알아야 되고 이 능력을 지식과 더불어 발휘를 해야 됩니다. 내 능력을 기르지 아니하고는 절대적으로 큰 경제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.
물질은 우리 인간이 필요한, 꼭 필요한 것입니다. 그죠? 어떤 사람은 그 뭐 본인 사주에 뭐 재성이 없다. 이 재라는 재성이 없다. 재성이 없다 해가지고 나는 걸뱅이 사주다 이러는데 그게 아니에요. 자, 이 사람마다 자기 능력을 타고나는데, 자, 재성이 없다고 재성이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. 자, 이 사람이 만약에 상업에 뛰어난 능력을 타고났는데 사주에는 재성이 없어요. 근데 이 사람이 상업 쪽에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이 사람은 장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재성이 재물이 많이 들어오겠죠. 물론 장사를 하는데 어떤 아이템으로 내하고 맞는 돈을 버는 아이템이 있습니다. 그걸 찾으면 돈을 많이 법니다. 또 운기도 맞아야 됩니다. 돈을 버는데 우리가 살아보면 알게 돈을 벌 때는, 돈이 들어올 때는 무지 들어옵니다. 안 들어올 때는 죽었다 해도 안 됩니다. 그러면 사람마다, 자, 인왕사주는 교육자로서 목회자가 될 사람들은, 이런 사람들은 교육을 하고 남을 가리키고 지도를 해야 재물이 많이 들어옵니다. 그 대가로 들어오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관왕사주들은 이 국가의 녹을 먹어서면 국가 공무원이 되거나 정치를 하거나 또 판, 판사나 검사가 돼야만이 이 사람은 재물이 많이 들어옵니다. 재성은 없어도 자기 능력대로 가면 재물이 많이 들어옵니다. 세 번째로 이제 경영자 사주는 원래 사업가로 태어났기 때문에 사업을 하거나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맞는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을 하면 돈이 많이 들어옵니다. 또 기능이 뛰어난 사람, 자기의 기능, 뭐 노래를 잘한다든가 아니면 기술, 손재주가 많아가 기술을 부린다든가 기능을 잘 부린다든가 이러면은 이 사람이 재물이 많이 들어옵니다. 사주에 재성이 하나도 없다 하더라도 이, 이거하고는 사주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고, 이 사주에 자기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 바로 그 능력이 바로 재성입니다. 근데 사람들이 이 철학을 봐주는 사람, 이렇게 사주를 봐주는 사람들이, 아, 당신 사주에는 재성이 하나도 없다. 이게 재성이 없으면 당신은 걸뱅이 사주다.
이런 잘못된 해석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평생 거기에 시달리고 나는 걸뱅이 사주니까 평생 가난하게 살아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포기를 해버리고 삽니다. 이 잘못된 생각이에요. 이런 어거지 같은 이 철학자들, 철학, 철학자라고 하기 전에 쟁이들이죠. 쟁이라 하는 게 원래 기술을 이 전문가란 말인데, 이 쟁이란 말이 우리가 지금은 이 이제 사주쟁이라 그러죠. 사주쟁이. 이 사주쟁이들이 이 쟁이는 전문가란 말인데, 이 전문가가 아니고 이게 사기꾼이라는 그런 의미로 쓰인다는 겁니다. 잘못됐죠. 이 전문가라는 사람이 이런 의미로 쓰이면 이게 좀 문제가 있죠. 그죠? 그래서 이, 이게 왜냐면 인간을 풀어주는데 제대로 통달을 못하다 보니까 이 쟁이란 말이 사기꾼이라는 의미로 쓰인다는 겁니다. 지금 우리나라의 이런 이 현상들, 이것뿐만 아닙니다. 전부 다 엉터리 학문을 가지고 이 엉터리들이 세상을 요지익으로 만드는 겁니다. 올바르게 인간을 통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, 이 경제가 이 경제가 인간의 의식주는 의식주에 아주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경제가 필수 조건인데, 필요 조건인데 이 경제를 이루지 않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경제를 이루려고 하면은 우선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자신의 능력대로 사는 사람은 경제를 가지고 잘 살고, 그렇지 않은 사람은 못 살게 돼 있습니다. 그 내 팔자에 내 팔자에 하지 말고 자기의 능력을 알고 자기에 맞는 그런 일을 해가야만이 경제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바로 하늘의, 하늘의 명입니다. 천명입니다. 천명. 내 능력 밖에 일은 절대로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사업을 하게 되면 망합니다. 남 밑에 못 있는 사람이 남 밑에 가면 못, 생활을 못합니다.
남 밑에 있을 사람이 남 밑에 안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사람마다 그릇이 있죠. 그 그릇이 바로 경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걸 모르고 쓸데없이 능력도 안 되는 게 욕심부리면 안 된다는 거죠. 우리가 흔히 보죠. 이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국민을 제대로 이끌지도 못한 사람이 정치를 하게 되면 나라가 망합니다. 국민들 어렵게 되죠. 똑같은 이치입니다.